기쁨이 여태까지 제일 많이 먹었던 때가 얼마큼 먹었을 때야?
그런 질문을 보통 하나요? <laughs> 근데 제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먹진 않거든요? 글쎄요, 햄버거는 3개가 최대예요. 생각보다 안 많죠?
두 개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먹네. <laughs>
고기는 한 3, 4인분 먹는 것 같은데요?
고기는 우리 그때 언제야? 저기 재관이 오빠네 냉삼집 갔을 때도 우리 엄청 먹었잖아. 차돌박이 그것도 우리가 그때 한 4kg인가 먹었을걸? 2kg인가 4kg인가.
제가 잘못 기억하고 있나 본데요?
먹다 잤니? 안녕하세요. 김민기 홍윤화 홍윤화 김민기 꽁냥 꽁냥 꽁냥이들 안녕 꽁 냥냥냥냥냥. 자, 오늘은 민기 오빠가 이제 급하게 대학로에 또 투깝쇼 공연을 하러 간 관계로 초특급 사이즈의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김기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꽁냥이 여러분.
네, 우리 꽁냥이들 기쁨이 알고 있죠?
김기쁨입니다. 반가워요. 너무 오랜만이에요.
띵동띵동 한번 보여줘.
띵동띵동 누구세요? <laughs>
그래서 기쁨이랑 그래서 또 카세카세를 먹으러 갈 겁니다.
네.
기쁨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또 예쁘게 또 멋내고 왔네.
선배님이 주신 옷 가장 예쁜 옷 차려입고 왔습니다.
<laughs> 기쁨아, 골목이 좁다. 우리가 얼른 비켜드려야겠다.
네, 얼른 들어가요.
여기 지금 신당동이에요, 신당동.
오늘 무슨 카세인가요?
오늘은 전주식 한상차림.
한상차림 너무 좋아요. 빨리 먹으러 가요.
가자.
네.
먹으러 가기 전에 어때, 떡볶이 좀 먹을래?
약간 에피타이저로?
<laughs> 오, 여기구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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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인 카세요. 이렇게 주문하면 되나? 아, 전주식 한상차림.
아, 여기.
아, 요거.
오!
사장님, 전주식 한상차림 2인 주십시오.
근데 여기가 1인당이 아니라 그냥 한 테이블에
아, 잠깐만. 1인당 3만 원이 아니고?
오, 대박인데?
그러면은 기쁨 두 테이블 잡고 먹었어야 되는 거 아니니? <laughs>
그랬어야 했는데. 부족하면 어떡해요? 우동인가?
우와. 아니, 이건 뭐야? 반계탕. 이야, 우와.
근데 고기도 줘요.
반계탕도 있어.
아니, 그런데 고기도 줘요.
<laughs> 아, 여기가 보니까 전주식 한상 차림도 있는데 따로 저렇게 뭐 있네. 돼지갈비도 있고 껍데기도 있고 막창에 추가 메뉴가 더 있네. 먹고 부족하면 더 먹으렴.
그러면 이따 광어회 이런 거 먹어볼까요?
미리 찜해놨네.
네.
저 소주도 하나만 주십시오.
3만 원에 술 한 병 포함된 가격이에요.
헉, 진짜요?
어?
와, 대박. 제가 본 그런 카세 중에 제일 가성비 최고 아니에요? 헉, 대박인데?
사장님, 이거 3만 원에 포함된 거예요?
네.
어!
와.
기쁨아, 가보자.
바로 먹어도 돼요?
달려. 먹고 더 먹자.
예! 왜? 제가 앉아드릴게요.
아, 또 우리 기쁨 뚱땡이 아니지.
아니,
굉장히 아끼는 우리 동생 기쁨이랑. 아, 지금 기쁨이는 당뇨 때문에 제로를 먹는다고 해서.
당뇨가 네.
기쁨아, 이거 닭 줄게, 닭. 너 다리 줄게, 다리.
선배님, 근데 놀랍게도 제가 다리를 안 좋아해요.
그럼 뭐 먹어?
닭가슴살.
헉!
왜냐면 살이 더 많아요.
자, 이거 국물 같이 드시고.
감사합니다.
자, 먹어봅시다. 오, 똥침 맛있겠다. 우리 기쁨이가 남자친구를 구하고 있대.
제가요?
그래서 우리 오매니저를 계속 flirting 하더라고.
이따가 술 끝나고 먹기로 했습니다.
갑자기 퇴사한다는 게 무슨 말이야, 오매니저? <laughs>
닭을 먼저 먹어야겠다.
민기 오빠가 또 바쁜 관계로 민기 오빠 말고 또 이런 기쁨이랑 같이 와서 먹는 것도 재밌네.
제가 덕분에 이렇게 맛있는 것도 먹고 민기 선배님 감사합니다.
아, 많이 먹어. 응, 많이 먹어, 기쁨아. 어때?
너무 맛있어요. 진짜로. 진짜로 원래 삼계탕, 반계탕 약간 간이 잘 안 되고 싱거운 맛이 많잖아요. 근데 간이 딱 맛있어요.
오, 너 맛있다.
고기에
오, 너무 좋은데? 밥 땡긴다.
밥 말아가지고 죽처럼.
도토리묵도 너무 맛있다.
그래서 요즘 도토리묵 진짜 먹고 싶었는데
되게 깔끔하게 되게 잘 나온다. 두부김치도 판매고, 닭똥집도 다 판매고 다 있어. 김치전도 있고 다 있어. 근데 이거를 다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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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맞춰주시는 거구나.
약간 한꺼번에 많이 먹는 거 말고 이것저것 먹는 거 좋아하는 사람한테 진짜 딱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것저것 조금 조금 다 맛보고 싶은 사람한테는 딱이네. 근데 너무 맛있다.
오! 오!
왜?
<laughs> 아, 진짜로.
우리 구마적도 할 말 있어?
이거 닭똥집 진짜 맛있어요.
응, 맛있다.
매콤하고 엄청 맛있는데요? 아, 위염인 게 너무 열받아요, 지금.
건달 표정을 지으면 꽁냥이들 놀랄 수도 있어. 건달은 아니야. 참 착한 아이입니다. 예. 근황을 들어볼게요. 어디서 밥솥집에서 일했죠?
쿠쿠에서 사무직 좀 하다가 잠깐 쉬고 있습니다.
예. 기쁨이 원래 술 잘 마시는데, 그지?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laughs>
아버지가 또 목사님이셔요.
아빠 보시면 깜짝 놀라시기 때문에 제가 지금 술을 안 먹어본 걸로 하겠습니다. 네, 여기 진짜 소주 안주인 것 같아요. 그죠? 아니면 혹은 막걸리.
가, 가. 가, 달려.
오!
아유, 좋다.
맛 up up. 맛이 없을 수 없는 맛.
<laughs> 아, 요새 이렇게 젊은이들 용어야?
보장된 맛. 선배님 이거 완전 맛 up up. 꼭 케첩을 찍어주세요.
맛 up, up. <laughs>
근데 이거 진짜 다 맛있다, 진짜로.
나 이런 곳이 있는 거 알았어, 몰랐어?
몰랐죠, 일졸.
남자친구 사귀면 꼭 같이 와. 기쁨이 이상형이 어떻게 돼? 여기 혹시 모르지, 또 우리 꽁냥꽁냥을 보는 사람 중에 어? 내 스타일인데 그래서 기쁨이한테 연락이 갈 수도 있잖아.
혹시 모르니까 한번 얘기해볼까요? 브금 깔아주시나요?
아름다운 부금, 사랑스러운 부금. 저보다 키가 컸으면 좋겠고요.
그럼 173보다 커야겠네?
네, 저보단 컸으면 좋겠고 마음이 많이 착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성격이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그거면 됩니다. 댓글 주세요.
그럼 진짜 이렇게 해서 만나면 어떡해?
그럼 선배님한테 주래 주래.
<laughs> 나는 바로 결혼이야? <laughs> 야, 그래?
해야죠.
나이는 상관없나요? 나이는?
너무 오빠만 아니면.
연하는?
연한 오케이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군필자 연락주세요. <laughs> 저 욕 바가지로 먹는 거 아니냐고요.
알아서 잘라줄 거야. <laughs> 아우, 기쁨이 매력 발산하네.
요리 잘하는 나, 배려심 있는 나.
응, 그래, 그래. <laughs> 우리 제작진들은 처음 보지?
네, 처음.
우리 제작진 다 너무 예쁘지?
네, 진짜로. 약간 뉴진스. 저까지 끼면 이제 진짜 뉴진스.
누진세, 누진세.
<laughs> 최대 나이가 몇 살이세요? 헉, 동갑이네요? 승우? 그러면 제일 나이 어리신 분이 누구세요? 아, 그럼 저도 MZ 아니에요?
MZ야, MZ. NG, NG. NG.
아차차.
<laughs> 귀여워, 기쁨아. 기쁨이 여태까지 제일 많이 먹었던 때가 얼마큼 먹었을 때야?
그런 질문을 보통 하나요? <laughs> 근데 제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먹진 않거든요? 글쎄요, 햄버거는 3개가 최대예요. 생각보다 안 많죠?
두 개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먹었네. <laughs>
고기는 한 3, 4인분 먹는 것 같은데요?
고기는 우리 그때 언제야? 저기 재관이 오빠네 냉삼집 갔을 때도 우리 엄청 먹었잖아. 차돌박이 그것도 우리가 그때 한 4kg인가 먹었을걸? 2kg인가 4kg인가.
제가 잘못 기억하고 있나 본데요?
먹다 잤니?
<laughs> 선배님은 이것 중에 다 맛있지만 최애가 뭐예요?
난 똥침 너무 맛있어.
어? 저도요. 뭔가 이 소금구이 같으면서도 바베큐 같으면서도 데리야끼 같은 이 맛이 너무 맛있어요.
응. 똥침도 맛있고 닭도 맛있고 호박볶음도 맛있어. 호박은 전혀 손도 안 대니.
아, 선배님 드셨으니까.
<laughs> 야, 밥 하나 있으면 밥 비벼 먹으면 참 좋겠다. 진짜 계속 밥 생각나네. 술안주 같으면서도 약간 밥 메뉴 같기도 하고, 그지?
반찬처럼.
공깃밥 하나 시킬까?
하나만. 사장님! 공깃밥 하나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왜 그렇게 음식 추가 주문할 때 귀엽게 얘기해?
평소대로 말하면 아유, 그럴 줄 알았다. 약간 이런 느낌. <laughs> 감사합니다.
사장님 여기서 그 안주 먹다가 밥 주문하는 사람 많죠?
너무 맛있어요.
아, 닭죽도 괜찮겠다 진짜. 아.
너무 맛있어요, 사장님, 진짜.
반 정확히 나눈다.
네, 볼게요.
아이고. 자, 반. 너 조금 더 줬어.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만족하고 있었어요. <laughs>
큰 싸움은 이렇게 접었네.
여기에 밥 조금 있길래.
남자친구랑 이런 데를 잘 알아놨다가 오는 거야.
아, 근데 약간 초반엔 그거 해야 되잖아요, 선배님. 잘 못 먹는 척.
아니, 누가 봐도 잘 먹게 생겼는데. <laughs> 기쁨아, 너가 잘 못 먹으면 병 있는 거 아니니, 너? <laughs>
아, 근데 약간 내숭 떨게 되잖아요, 처음에.
아니, 잘 먹어야 정상인 거지. <laughs>
근데 너무 잘 먹으면 그거 보고 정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햄버거 3개만 안 먹으면 되지.
아, 그래요? 헉! 세상에, 이거 사랑 아니에요, 진짜로? 어릴 때 부모님이 이렇게 생선 발라서 이렇게 주시잖아요.
요새 언니 오빠랑 백반을 많이 먹으러 다니거든? 근데 그 백반과 그 사이 어딘가 같아.
뭔가 다 엄청 골고루 나왔어요, 맞죠?
응.
육해공. 오, 이거 뭐지? 선배님, 이거 뭐예요? 아, 먹태 무침인 거예요? 어.
아, 너 사장님이 네 스타일이구나?
먹대 못 친구예요.
비밀로 해주세요.
<laughs> 기쁨이 남자친구 사귀어서 빨리 밥 사주고 싶다.
나갈 때 인사드릴 거니까. 진짜 선배님 밥 사주실 거예요?
아, 고기도 사주지, 기쁨아. 너가 맨날 남자친구 있다고 말만 하고 거짓말로 안 보여주니까.
<laughs> 선배님 그때 영상통화 했잖아요.
가짜 AI 그거잖아.
아, 버추얼처럼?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지금 실제 남자친구 사귀어서 고기 얻어 먹으러 올게요.
저 소고기 사줄게.
좋아요.
한우.
<gasps> 너무 좋아요. 열심히 좀 연애 시장에 뛰어들어 볼게요.
그 기쁨이 요새 고민이 뭐야?
취직이요.
넌 어떤 일을 하고 싶은데?
막 이런 일을 해봤으니까 가만히 앉아가지고 이렇게 타닥타닥 약간 멋있는 사회인 같은 느낌 있죠. 이렇게.
책상에서 멋있게 다다다다 짝짝짝짝.
네, 커리어우먼처럼.
김대리 그쪽에 팩스 좀 받아줘요. 막 이런 거.
오, 네, 그거예요. 딱 그거예요. 그래서 도전 중입니다.
오, 어떻게 잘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나이가 거기에 쓸 수 없는 예체능 경력이니까 그걸 쓸 수가 없더라고요.
야, 요즘 취업 시장이 힘들어.
그래서 우차스 한 거랑 막 이런 거 썼어요. 그거라도 써야 될 것 같아가지고.
잘했어. 아, 그럼 다 모든 게 다 경력이 될 수 있는 건데.
선배님은 요즘 최대 고민이 뭐예요?
건강. 그냥 건강히 잘 살고 싶다는 희망.
그럼 요즘 좀 운동 좀 하세요?
운동도 하고 살도 빼야겠다는 생각.
그럼 다이어트 시작하시는 거예요?
일단은 오늘 끝나고 해야겠지? <laughs>
아, 근데 너무 더워가지고 운동할 엄두가 안 나지 않아요?
너무 더워.
그런 거라서 좀 쳐서 지나고 움직이려고요.
오, 쳐서 전문 용어네.
그 더위에는 꽉 잡고 있거든요. 입추 쳐서.
쳐서 몇 월 며칠이에요?
8월 22일.
오!
그날만 기다리고 있어요. 크리스마스처럼 언제 오나 언제 오나 기다리고 있어요.
남들은 선물 받으려고 크리스마스 기다리는데 너무 더워서 쳐서만 기다리고 있어. 기쁨아 너무 귀엽다.
두 분 어떻게 친해지시고 오늘 어떻게 섭외했는지 궁금해요.
기쁨이 몇 살 때 개그하러 왔지?
저 21살에 극장에 딱 갔는데 선배님이 계셨고 너무 신기한 거예요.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연기를 하는 거지? 라고 했는데 딱 왔는데 선배님이 계시니까 헉! 너무 신기해서 말도 못 걸고 저 막 숫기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막 안녕하십니까? 이러고 막 이렇게 했는데 선배님이 먼저 너 뭐 이름이 뭐야? 몇 살이야? 하면서 완전 아무것도 없을 때 지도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그래서 제가 이제 방송을 하게 되면 모니터링 해주시고, 진짜 멋있는 게 제가 몰랐어요. 그걸 다른 개그맨 선배분들이 와가지고 너 항상 모니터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겠다고 얘기하시더라. 이렇게 내가 전달하는 거였는데 나 충성 다한다. <laughs> 그때부터 이제 열심히 따르고 있습니다.
지금도 스승의 날 <laughs> 나한테 꽃 사줘.
윤화님은 첫인상이 어떠셨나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고 너무 잘했어.
쑥스러워.
띵동띵동.
누구세요?
<laughs> 너무 귀엽잖아. 야, 그게 언제냐, 기쁨아, 벌써.
10년 넘었죠. 저는 윤화 선배님 덕분에 한 번도 옷을 진짜 급한 거 아니면 안 사요. 그리고 윤화 선배님이 항상 옷을 주시거든요.
나 이거 입었던 거 영상에 있을걸? <laughs> 누구 하나 몸무게 크게 달라지면 <laughs> 틀어지는 거야. 내가 결혼 때 다이어트 한창 했었을 때 그때 기쁨이가 <laughs>
저 비수기였죠. 벌거벗은 임금님처럼 아무것도 못 입고.
단벌 신사였어.
진짜로 옛날에 주신 거 돌려입고. 그래서 쫓아오길 잘한 것 같아요, 오늘. 너무 맛있어요.
민기 오빠가 급하게 공연이 있어가지고 못 오는데 또 이렇게 도와줘서 고마워. 같이 이렇게 함께 누구를 오랜만에 만나서 같이 이렇게 맛있는 걸 먹어볼까 하다가 기쁨이가 생각나더라고.
혹시 저한테 첫 번째로 먼저 연락하신 거예요?
옛날에는 이렇게 무섭지 않았는데. <laughs> 맛있다 진짜.
뭔가 너무 다양해서 너무 좋아요. 잔잔바리를 먹는 거 좋아하는데 저는 진짜 딱이에요.
너도 약간 뭐 조금 뭐 조금 조금 야금야금야금 먹는 거 좋아하는구나. 네.
하나를 우직하게 먹는 것보다 이것 조금 저것 조금 저것 조금인데 그게 양이 많은.
그럼 치킨 한 마리 다 못 먹겠네.
오! 네, 맞아요. 선배님도 한 번에 다 못 드시죠?
나 날개 안 먹어. 나 날개다리 안 먹어. 난 조류공포증 있어서 날개 안 먹어.
그럼 다른 분은 어떻게 드시는 거예요?
그거는 조금 다르다고 생각해. <laughs> 그러면은 이 꽁냥꽁냥이 카세가 되게 많아, 시리즈가. 할매 카세부터 해서 뭐 다 찾아가 봐.
봤어요.
괜찮아.
저 그래서 영등포 거기 가보려고요.
어디?
아재카세.
아, 걷다 거기? 거기가 우리 제작진이 원래 가던 그 곳이었는데, 갔던 곳인데 소개시켜준 거야.
단골집이구나.
그래서 가보자 갔는데 우리가 촬영하고 나서 장사도 엄청 잘 되고 신문에도 나오고 막 이랬대.
한번 가봐야겠다.
이 날씨에 웨이팅 가능해?
아니요, 그러니까 한 번 나중에.
<laughs> 기상해봅니다. 눈이 20cm가 쌓이고 <laughs> 태풍이 불어 영하 15도를 그때 줬을 수 있지. <laughs> 그때 기쁨이 소대낫이 입고 서 있어. 알겠지?
네.
내가 잘 안 놀리는데 놀리는 사람 중 하나잖아. <laughs> 기쁨이 기루 언니. <laughs> 기쁨이 기루 언니 민기. <laughs> 이름에 다 기가 들어간 사람만 놀리네. 근데 이 가격에 술이 또 한 병이 포함이라는 게 또 3만 원만 있으면 얼마든지 먹을 수 있다는 거야.
그리고 원래 보통은 1인당 3만 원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근데 술 포함이 되게 괜찮네. 난 이 백수까지 준다는 게.
국물이 두 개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선배님 이거 밥 시키신 거 진짜 신의 한 수였어요.
나 무조건 밥이랑 먹어야겠다.
너무 맛있어요.
밥 한 공기 더 시킬까?
아니, 괜찮아요.
밥 한 공기만 더 주세요.
<laughs> 아니요, 진짜 괜찮아요, 저.
여기다 닭죽을 좀 할까?
헉, 너무 좋아요.
그렇게 좋아? 밥을 조금 먹은 다음에 넣을까? 어떻게 할까?
조금만 먹을.
좀 먹. <laughs>
조금만.
다 먹고 하나 더 주문할까?
네.
<laughs> 닭죽 해봐야지 또. 그러니까 사장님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닭죽해서 많이 먹는다잖아.
아, 빨리 끓었으면 좋겠다. 소세지 하나 남았는데 혹시 제가 먹어도 될까요?
<laughs> 그 접시는 깨물면 이 다치니까 소세지만 먹어야 돼.
알겠습니다.
아이고 귀엽다. 약간 반주 느낌이 사는 가게네 이 집은. 그지?
저희 동네였으면 진짜 친구들 데리고 맨날 왔을 것 같아요.
네, 연애 안 한 지 오래되신 거예요?
아, 오 기쁨아 의자 부숴, 의자 부숴, 의자 부시면 또 물어줘야 돼 기쁨아.
너무 자존심 상하는 질문이었습니다.
남친 많이 사귀었잖아.
네, 맞아요. 저 많이 사귀어봤어요.
되게 잘생긴 남자친구 있었어. 내가 그래서 그분한테 혹시 감금되어 있나요? <laughs> 그래서 눈빛으로 신호를 주세요. 영통하면서 내가 그랬지. 혹시 모른다니까. 지금 우리 여기 댓글 막 달리고 있을 수도 있어.
남자는 성비가 어떻게 돼요?
우리 여자 99.9%. <laughs> 한 여자 한 70에 남자 한 30 그 정도 되지 않나? 근데 약간 나이대도 한 30대, 20, 30대 아니야? 20, 30대?
아, 평균 40대를. 그러니까 민기 오빠 친구들 정도겠네.
그쯤 되면 이제 다 이제 가정 있으시지 않을까요? 몇 프로인데요? 에?
기쁨아, 너무 무서워. <laughs> 오, 닭죽이 끓고 있어. 먹어볼까요? 야, 이게 별미일 것 같아.
왈랄라, 진짜 맛있겠다.
키워드네, 키워드야. 일부러 콜라 먹고 싶어서.
<laughs> 이거 어떻게 참고 드셨어요?
시켜야 돼. 이 집에 만약에 와서 드신다면 무조건 공깃밥을 추가해서 이거 죽을 해 먹어야겠네.
무조건. 무조건이에요.
아, 진짜요? 그분도 약간 좀 등치가 있으신가요? <laughs> 그러니까 이 맛있는 거에는 똥보들이 똑똑해.
이 맛이에요, 선생님. 맞죠?
어휴, 맛있다. 우와.
안 뜨거웠으면 좋겠어요. 와구와구 먹게.
와구와구 먹을까봐 뜨거운 거야.
아, 근데 소주를 못 먹은 게 너무 아쉬워요.
<laughs> 그니까 한번 이제 다음에 이제 소주 거하게 먹을 수 있어 다시 오자고.
좋아요. 너무 좋아요. 저 질리셔가지고 안 부르시는 거 아닌가요?
아니야, 기쁨아. 너 같은 귀염둥이를 왜 질리니? 그때 와서는 밥 세 공기 먹어, 알겠지?
네.
<laughs>
지금은 위험이니까 좀 자제하고.
여기가 지금 동네가 신당이거든요. 그러니까 신당 근처에 사는 이제 꽁냥이들은 약간 반주 느낌? 그래서 뭔가 밥과 같이 먹는 느낌으로 와서 약간 낮술 먹는 느낌도 싹 나면서 딱 먹고, 그리고 요게 이 집에 키워든 것 같아.
닭죽 무조건 해드셔야 돼요. 무조건.
네, 우리 꽁냥이들도 <laughs> 좋은 밤 드세요.
안녕!
나 되게 오늘 조곤조곤하게 촬영했지.
완전 멋진 언니가 맞아요.
<laughs> 되게 조곤조곤.
진짜 세상이 달랐어요.